가족이란 원초적인 집단, 1차 집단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을 비공식적인 집단이기도 하죠. 이 1차 집단에서 보호와 보건 그런 것들, 또한 신체적인 보호의 1차적인 기능을 수행하게 되고요. 개인에 있어서 사회와 학습의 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족은 사회의 구성원, 출발점의 장이기도 하죠. 또한 그 가족을 협의적인 개념으로 정리하자면 한 집에 거주하면서 일상생활 및 재산 또한 공동으로 수용하는 집단이기도 하고요. 또한 혈연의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 가족의 개념에서 혈연의 중심이라는 것은 좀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로 우리가 견해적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과를 통해서 하나하나 다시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형태적인 면에서 우리는 정의할 수가 있다. 광의적 개념에서 살펴보면 비혈연적인 관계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비혈연적인 관계는 부부의 관계도 비혈연적인 관계가 되겠죠. 또한 자녀의 입장에서는 입양을 제도적인 입장으로 가족으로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의적인 개념이 혈연의 관계라고 한다면 광의적인 개념은 입양의 관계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학습자 여러분들께서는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광의적 개념은 연대의식을 갖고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집단으로 형성되어 있다라고 정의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럼 현대 가족은 어떤 가족들인가? 혼인, 혈연, 입양 외에도 구성원들의 필요성에 따라서 또한 여러 관계의 사람들이 지속적인 연대의식으로 일상생활을 함께하는 집단까지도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의 개념에 대한 논의는 문화와 시대에 따라 다르게 변화된 내용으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전통적인 개념을 살펴보면 그 전통적인 가족에서는 부부 중심의 혈연 또는 법적 관계를 통한 자녀가 함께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근대적 개념에서 가족은 혈연, 법적 관계에 기초한 생산 및 재생산 기능을 초월하여 정서적 연대 성향이 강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후기 근대 가족의 개념에서는 이 가족은 남성 가장이 생계를 유지하는 가정에 대해 문제를 제기함으로 통해서 또한 양성평등적인 가족 내의 역할과 기능을 수행하는 사회적 구성체를 이루고 있습니다.